귀엽네. 에?
이게 뭐냐? 오, 셰프. 와.
귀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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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권이 됐답니다. 둘이가 끝이네, 큰 사진.
칼 없나요?
내가 할게. 나 잘할 수 있어. 여기가 그거 괜찮아.
맞아, 거기 살짝 열려있더라.
여기부터 그냥 깔게. 바로 깔 수 있을 것 같은데?
그럼.
이미 찍고 있어.
따라다라딴.
헤이, 잘 지냈어요 모두.
안 되겠다. 모두 우리도
보고 싶었어 우리도. 어쩜 이렇게 시간이 안 가는지 정말. 버스 안에서 고잉, 이불 속에서 고잉.
고잉. 아, 생각보다 안 뜯기네요.
고잉은 언제나 너에게 고잉 고잉.
잘 뜯길 줄 알았는데.
노래 하나 끝낼 때쯤이면 뜯을 줄 알았는데 제가 먼저 뜯었네요. 따라따라따. 아, 거기를 못 들었구나.
따라 와! 어떡해, 어떡해! 그게 다야.
2번 왔습니다.
그게 다예요. 따라따라따.
따라다.
와.
와.
미쳤다. 아, 이게 제 거예요? <laughs>
하자 없는지부터.
와.
와. 확인해봅시다.
아, 앞면, 뒷면. 하자는 겉면에 하자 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
겉면에 화장한 거 진짜.
겉면?
그리고 이 안에 포토카드가 들어있는 거예요.
어, 없는데요? 아, 여기 있다.
이 안에 있는 거예요.
<laughs> 짜잔.
자, 하나씩 뜯어볼까요?
하나씩 들어보자, 하나씩.
니가 하나씩 뜯어볼까요?
아니, 아니.
하자 있어서 이거 버리면.
어떡해! 포토카드 먼저 확인합시다.
포토카드 먼저.
포토카드 먼저. 와.
오.
하자 없는 것 같은데요? 일단 빨간색.
냄새도 좋아.
빨간색. 자, 하자. 이거 하자 아닌 것 같고요. 둘, 셋, 11, 12개밖에 없는데요? <laughs> 자, 찾아야 돼요. 자, 승철이, 슈화, 정한이, 그다음에 준, 호시, 우지, 한 명 어딨어?
뭐야, 진짜 12개밖에 없어? 니 여기 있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원우 맞아요. 원우. 다 있는데?
어, 다 있는데?
아, 승관이가 없잖아. 아, 여기 있다.
승관이 없어. <laughs> 찾았다.
찾았다. 승관이 찾았어요.
찾았다.
와, 찾았다.
와, 다행이네요.
찾았다. 네, 다 있어요.
네, 여기 있어요.
자, 포토카드 그리고 하자가 없어요.
다시 모아볼까요?
보니까 예, 하자가 없네요. 저희 거는. 일단은 이건 없는 걸로.
12개 소름.
나
<laughs> 진짜 깜짝.
<laughs>
깜짝 놀랐어.
어떻게 또 찾아냈대?
설마. 그러게 말이에요.
이것도 민규가 직접 쓴 거예요. 역시.
약간
맞아요.
<laughs>
셀러브리티 같.
맞아, 그런 느낌이에요.
와, 그치, 그치, 그치.
아, 이거 다 찍은 것 같은데, 애들이.
지금 감상하지 마시고요.
아, 하자, 하자 쳐주세요,
네.
<laughs>
하자.
와, 미쳤다.
너무 웃겨.
와, 미쳤다. 정한이 너무 잘생겼고.
잘생겼지?
응.
준 너무 잘생겼고. 미쳤다. 언니.
귀염이!
아, 진짜 너무 귀엽다. 아, 근데 맞아.
백 갔어 최초로. 고잉 세븐틴.
한번 쭉
얘도
진짜 맞아.
봐봐.
없어야 돼, 얘도 없어야 할 텐데.
얘도 없어야 할 텐데 괜찮은 것 같아요.
아, 너무 좋다.
확실해요.
아, 이렇게.
근데 이 정도는 품어줄 수 있어요.
그래.
네. 17,000원이니까 봐줄게요. <laughs>
잘생겨라.
와, 우리 뿌. <laughs> 우리 뿌. 애들 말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? <laughs>
13명이라. 그러면 이것도
나 하나
그래서
뽑을게요.
끝.
그거는 한번 카드는 아닌 것 같고 일단 포토카드 꺼내주세요.
짜잔. 짜잔.
꺼내주세요. 와!
우와!
와! 주봉 아니에요!
우와! 하자 아니다. 아니, 하자 아니래.
주봉 아니에요!
<laughs>
와!
이거 먼저 확인해보자.
자, 이것도 세야 돼요. 하나, 둘, 셋, 열하나, 열둘, 열세!
이거 두 장인 거 아닌가? 열하나. 아,
와! 우리가 이것도 나눠 가지기로 했거든요.
제가 아까 말했던 그 친구. 호시 친구.
이만큼 영상을 꺼도 될까요?
네.
아니요, 안 돼요.
<laughs> 얘 힘들어요.
<laughs> 우리 포토카드, 아니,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 우리끼리 영상 끄고 포토카드 나눠 가질까요?
근데 이건 켜놓을게요. 내가 너에게 선택권을 줄게. 난 포토카드 그렇게
일단 이거는
애정이 없어?
큰 애정이.
일상사진 같고 얘는.
맞아.
이 나이 순대로 한번 해볼게요. 준. 자, 겸이는 먼저 고르세요.
겸이야? 아, 근데 나 진짜 별로 그게 없어서.
네.
아, 귀염이냐 시크냐네?
진짜.
그럼 저 일단 귀염 가져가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카드 획득!
획득! 그다음에 우리 뿌! 아, 우리 뿌 뭐야. 너무 귀엽지 않아?
뿌뿌뿌.
아, 이거 너무 근데 승관이처럼 안 나왔다. 다른 사람 같아. 그치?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데.
그럼 두 장 더 가져.
안 돼.
가져, 가져.
안 돼, 안 돼.
아, 이거 이따 가져갈 때 안 구겨질라나?
근데 왜 포토카드에 욕심이 없지? 애들은 포토카드를 못 해서 안달인데?
이걸 어디다 놔?
아, 내가 그 사진 첩을 사가지고 그런가 봐.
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아, 맞다. 사야 돼. 오늘 가서 사야겠다. 이따 가서.
좋다.
선역 가서.
우리 뿌 그러면 우리 뿌는 빨강이 뿌처럼 나온 거 가져갈게요. 우리를 가져가고.
그럼 이제 제가 디노 고를게요.
네.
아, 나 이거. 아, 근데 나 스트레스.
빠르다 너. 야, 그냥 내가 빨간색 다 가져갈게. <laughs> 이 정도면.
그러니까 지금. 그래, 너 고르고 싶은 거 골라.
그리고 그러면 저는
봉지를 좀 예쁘게 떼고 걸 그랬나?
우지 갖고 갈게요.
네. 냐냐냐냐. 나는 이제 호시인데.
그래, 호시 골라.
뭐지? 둘 다 예쁘게 나왔네.
그러니까 호시 다 귀엽게 나와가지고.
저 그럼 호랑이로.
그래요, 호랑이가 낫죠.
그래 되나요?
그럼요.
아, 감사합니다.
민규도 사랑해줘야지. 민규 이거 갖고 갈게요.
저는 명호야.
네.
아, 어떡해.
명호 둘 다 귀여워.
어떡해, 어떡해. 저는 그 이거 가져갈게요.
좋아요. 그다음에 정한이 보석 물고 막 이렇게 찍었었잖아. 그게 너무 이쁜 거야.
아, 맞아, 맞아.
또 너가 또 빨간 색깔 휩쓸어 가는데.
은수 너무 예쁘다.
행복해. 다시 이거. 짜잔! 이렇게 나눠 가졌습니다. 켜져 있어요? <laughs> 네.
네.
어쩌다 보니까 몰빵 됐어.
하이, 동.
아, 너무 이쁘다, 애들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너무 행복한데? 너무 완벽해, 오늘 하루가.